자, 다들 탑승하세요. 탑승하세요.
뭐야, 인민군이야?
야, 귀는 안 뚫니?
어?
귀는 안 뚫어?
귀는 안 뚫어.
혹시 클럽 갈 신발 챙겼어?
운동화.
운동화? 운동 되지.
아, 우리는 아웃핏이. 나 근데 클럽 룩 이거랑 별반 다르지 않아.
입뺀 당하면 어쩔 수 없지.
안 다쳤어요?
진짜 아줌마
다들 good morning입니다.
Morning. 문 안 닫혀? 아니, 자동으로 시작하는 거야.
어떤 하루를 보내게 될까요?
오렌지가 있는 거야. 그래서 옆에 꽃집 사장한테 오렌지 파냐고 물어봤더니 저기 옆으로 가래. 근데 영어를 못해.
뭐 영어를 못해.
따라서 왔더니 여기 이렇게
여기다가 15불을 넣고 이거 하나 가져가면 돼.
에?
15불을.
와.
8불이야.
이거 8불.
그건 뭐예요?
저건 뭐야? 그건 뭐야?
이거?
자몽.
자몽.
아.
자몽은 그럼 됐지.
이거는 눈이 뭐 얼굴만.
너 얼굴 여기 찍어봐.
뭐 색깔도 비슷한데?
자몽이 뿌잉뿌잉.
와, 열받아. 쓰고
장부를 직접 쓰는 거야?
You put $15 here. Oh, are you the owner?
No.
<laughs> You're just stopping by?
아, 야,
Yeah, we get oranges too.
야, 야.
I think you can leave some money in the jar and then take a box.
Yeah, because in here it says one box 15.
Yeah, one box $15.
뭐 몰라.
Two more boxes 12.50.
Two or more boxes, 12.50 each.
음.
Yeah, for each box.
와, 오렌지향 까니까 진짜 난다.
오, 진짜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어.
이게 바로 캘리포니아 오렌지? 와, 와,
맛있다.
향수 먹은 것 같아요.
야, 우리 가서 오렌지 파티 하자.
향수.
저 오렌지 파티 해야 되겠다.
<laughs> 오렌지 파티 하자.
야, 저 얼마라고?
와, 차에서 오렌지 향 나겠다.
아.
하나는
훔친 거 아닙니다. 돈 주고 샀어요. 우리 아버지가 내 머리가 오렌지다. 이 술에도 짜먹고 막 어디
오, 좋다,
와.
아주 그냥
좋다, 좋다.
저기 antique shop도 있어.
팩도 하고 antique shop?
뭐. 오, antique shop. 여기 한번 들릴까?
와.
들려가 뭐냐?
어?
들려가자. 뭔지. 들려가자. Antique?
아빠가 제일 신났어. <laughs> 아빠.
여기.
아, 이거 다 부스가 다른 거구나.
부스마다 주인이 달라. 그래서 가격이 다 다르고 파는 물건이 다 달라.
아,
그래서 컨셉이 있어.
빨간 호스.
팔이 특이하네.
응.
예쁜데.
30.
괜찮?
이거 조명은 개당 100달러인데 사갈까?
와, 이거 꽃 좀 봐. 오른쪽 꽃도 예쁘다.
와.
너무 예쁘지? 여기 세울 때. 저기 세워봐, 잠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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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한번 졌을 거야 여기.
졌어?
지금 졌지.
아니야. 양귀비가 꽤 오래 피는데.
근데
아, 이건 그냥 entrance.
근데 진짜 멋지네.
눈은 까질까질 잠이 오는데 뭐 볼 것이 많으니까 잘 수가 있나? 응?
와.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지.
아 정말 그런 게.
와, 맛있겠다.
이거는 넷플릭스로 딸려. 이거 뭐 여기 봐봐. 네트워크 추가라겠는데 여기 있고. 아 이거 자르기도 어렵다 이거.
그냥 엄마랑 한.
네? 아, 보자.
<laughs>
내가 그
사진의 진심.
상황이다. 그게 한번 전나무 하나 여기 이거는 보고 이거 좋았네. 이렇게 생각이 안 나.
와,
우와, 진짜.
3000년. 예? 아까 준영아 3000년에 있나?
3000년 이상.
3000년 이상. 아, 만져봤군요. 아, 드디어 만져봤다.
와, 이게 세계에서 제일 큰 거라고?
부피가 높은 거 아니고 부피.
아, 부피가.
어.
와,
수명이 옆에 다 불러야 돼?
부피가 계속 올라가도 안 끝나.
약간 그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있는 가짜 그런
<laughs>
아, 그런 느낌이네.
집 같은.
네, 다 됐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아, 엄청 차가워. 맛있어. 어.
어? 먹었어? 빨리 쉬자.
장례라기 그거야 지금. 먹고 이제 한국 못 돌아가신다 이제.
감사합니다. 여기서 찍으면 되겠다.
여기.
뭐지?
가자. 여기 잠깐 잠깐. 여기 빼고.
진짜?
액션. 저그.
아.
하나도 안 위험.
와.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미국에서만 보던 집이잖아, 이거 완전.
신발도 신고. 신발.
야, 잠깐 말고 밤새 놀자.
아, 여기 열어봐.
뭐야? 무서운 거지?
왼쪽, 왼쪽.
화장실 하나 나와서 어, 야!
우리 신발 신고 들은 거 맞나?
빨리 닫아. 혼령 나와.
어?
우산 못 닦겠어.
아,
아니,
암흑의 방을 열어버렸어.
왜 아무의 방을 열어버렸어?
오.
어.
<laughs> 와, 거의 완벽하게 다 짜졌는데요?